안녕하십니까. 본좌뉴스 진행을 맡은 김소희입니다. 18일 오전 행주산성에서 허경영의 대선 출마식이 진행되었는데요. 백마를 타고 등장하는 퍼포먼스로 시선을 압도했습니다. 또한 왜구를 직접 물리치는 행동으로 박수갈채를 받았는데요. 이날 허경영은 대선 공약까지 발표했습니다. 18세 이상 코로나 긴급생계 지원금 1억 원, 국민배당금 150만 원, 결혼시 1억 원, 주택수당 2억 원, 출산수당 5천만 원을 지급하여 쓰러져가는 대한민국을 살리겠다고 공언하였습니다. 또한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에게 단일화 제의를 하였는데요. 서로가 추구하는 정책에 대한 토론과 국민의 뜻을 묻는 국민 경선을 통해 단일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허경영의 다양한 소식을 알아보고 왔는데요. 다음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본좌뉴스 진행의 김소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